유유티비의 유유입니다. 자, 오늘, 오, 자, 제, 제, 제가 오늘 소, 소개할, 소개할 인물을 한 명
저는, 저는, 우리, 우리 제 이름 아직 안 말했어요.
부르셨는데요.
전 좀비티비입니다. 좀비티비.
자, 좀, 좀비티비 분, 나와, 나와, 옆, 옆으로 오세요. 옆으로, 옆으로.
전 좀비티비입니다, 여러분.
자, 좀비티비예요, 이분은.
네.
자, 이제,
좀비티비, 좀비티비, 좀비티비.
자, 저희, 저희들이 탈출맵을 하나 할 건데요.
네, 맞아요.
자, 여기에서 티피라고 해서 우선,
합시다. 네.
어디 보자.
암,
음, 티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 아, 여러분.
한번, 아.
여러분, 아, 깜깜해. 어이, 됐다, 됐다. 다,
내가 가지 마.
빨리 차! 세요.
이 반짝이는 빛 꼭 황금 같아. 어쩜 이렇게
자, 우, 우리가 이렇게 스폰 포인트를 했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게 아니, 아닙니까?
십일
덩굴이 박혀있다. 상자.
레버. 이게 뭐지? 상자에 왜 들어있었어요? 뭔가 이상한데. 어째 여기, 여기는 흑인 거지?
일, 사, 삼, 이,
아니구나. 뭐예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어.
이게 비켜봐요, 비켜봐요. 안 보여요.
먼저는 내가 한번 불러주는 대로 한번 해볼게.
자, 기호. 빨리 일, 이, 삼, 사요. 자, 됐고.
잠깐만.
돌아가기.
일, 이.
이, 이, 이걸 미리 적어놓죠.
네.
자, 여러분. 자, 음, 제가, 어, 어디 보자. 십일 층에서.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저녁을 먹고 왔는데요. 이 십일, 이, 십, 아야.
아이고, 죽겠네요.
이거 어떻게 탈출하는 거지?
여기 여기서는 레벨 몰라요, 여러분.
아니, 여기에 뭐가 있죠? 여기에?
몰라.
아니, 이거 땅 파면 뭐 나올 텐데. 어, 이거 뭐야? 십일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뭔 뜻인지 알아요?
나 상자에 뭐 있는 거야. 근데 제가 랩을, 제가 랩을 두 개 꺼내고
요, 요, 예.
이러세요.
네?
이게 액정가는 우주 기기도 자주 재밌습니다.
올렸어?
아직이요.
올렸어?
아직이요. 음, 뭔지 몰라도 레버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레버 한 개만 되겠죠?
사모님, 주인님, 아가씨, 어서 가세요.
같이 가요.
사람들이 몰려오고 말고 비오기 전에
같이 가.
뭐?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황금 꼬마 왕국으로 피하는 게 어떨까요?
뭐야? 뭐예요?
뭔가 있어.
이거, 이걸 열어야죠.
지금 이웃나라로 망명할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자, 자, 아이씨. 빨리요, 빨리, 빨리. 음, 뚜뚜뚜뚜. 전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에, 여러분, 지금 여기에 제가 헤매고 있는데,
그냥 둘이 갈라져가지고 있어요.
여기, 여, 여기가 어디지? 저한테 티피 하세요.
응.
뭔가 좋은 사람들 좀
음,
있잖아요. 오늘 완전히
음.
지금 우리가 헷갈리고 있어요, 여러분. 되게 이상하네? 어디야? 어디? 음, 여기로 올라. 음,
저 밖으로 나왔어요. 응.
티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오케이, 밖으로 나왔는데 뭔 소리야?
응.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끝인가 봐요. 끝인가 봐요. 아, 이거 차네.
밖에 나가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바꾸실래요?
자,
이게, 이게 충전 잘 될 것 같아.
이게 충전 더 잘 돼요.
배터리 충전 줄.
자, 빨리요. 아, 어디라고. 자, 자,
자, 저는 이미 끝났어요.
여러분, 오늘, 오늘, 오늘 탈출맵 어떠셨나요? 지금 아직, 아직도 구독을 안 하신 분은 구독 꾹꾹 눌러주시, 꾹꾹 꾹꾹 눌러주시고요.
재밌었어요. 꾸꾸, 꾸꾸, 예예, 꾸꾸.
좋아요 많이 많이 살라,
워, 워.
게다가 유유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어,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스파이더맨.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여러분.